네, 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이제 많은 분들이 45레벨 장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거기다가 신서버가 나오게 되면 내가 어떤 45제를 먼저 파밍을 해야 될지 많이 물어보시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45렙 장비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45제의 무기를 보시게 될 때는 두 가지 파로 나뉩니다. 유격대파, 배신자파, 그리고 조련사까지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는 한데, 조련사 같은 경우에는 근거리 데미지 5에 스킬 명중이 달려있고요. 배신자 같은 경우에는 근거리 피해에 피해 저항 무시 3이 달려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생 데미지 같은 경우에는 배신자가 더 좋고요. 거기다가 이제 유격대검 같은 경우에는 다른 무기에서 얻어갈 수 없는 명중이라는 수치가 높고, 거기다가 기본적인 무기 최대 공격력이 조금은 더 높기 때문에 선호가 되고 있어요. 만약에 내가 이제 가격이랑 상관이 없이 선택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면 저는 명중을 먼저 올릴 수 있는 유격대를 갈 것 같습니다. 항상 말씀을 드리다시피 말퀘스트를 통해 가지고 레벨을 올릴 수가 있고, 투풀 뭘 선택을 할래? 라고 물어본다라고 하면 저는 유격대를 선택을 하겠어요. 하지만 이제 명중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 있고 충분히 내가 사냥터의 속도를 올리고 싶다라고 하면 배신자가 훨씬 더 좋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높은 데미지의 기대값이 있고요. 제가 저번에도 실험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피해 저항 무시는 그냥 추가 피해랑 거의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몬스터한테 개별적으로 다 틱마다 데미지가 들어가고요. 그렇기 때문에 데미지는 배신자파, 그 다음에 명중은 유격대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특화 장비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아시다시피 그렇게 좋은 무기들이 없습니다. 미치광이 파이프가 보통은 이제 빠르게 구할 수 있는 템이기는 한데 막 그렇게까지 능력치가 좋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미치광이 파이프를 선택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냥 싸서 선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선택을 한다라고 하게 된다라고 하면 풀풀 장비가 있는 거, 그리고 희귀마부가 있는 매물을 구하시면 좋기는 좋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새줄기 시리즈입니다. 이런 무기나 파이프 같은 경우에는 능력치가 동일하기 때문에 한 직업만 보셔도 상관없으세요. 새줄기 시리즈가 원거리 공격력에 회피가 달려 있습니다. 건틀렛은 근거리, 그 다음에 성물도 근거리, 각인의 돌은 마법 공격력이 달려있는데 새줄기 시리즈가 제일 좋긴 하지만 얘는 무조건 이즈골드에서만 획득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리지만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다음으로는 방어구 넘어가겠습니다. 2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일 추천드린 거는 모래수수 머리띠가 제일 좋습니다. 이게 사냥을 할 때는 압도적으로 좋기 때문에 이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반 몹이 아닌 다른 상황에서 데미지가 필요한 경우, 보스를 잡든 아니면 PVP를 하시든 그런 상황에서는 선지자 후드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상의 한번 넘어가시게 되면 무난하게 많이 쓰시는 거는 유격대천 갑옷이고, 그 다음에 모래수수 셔츠 같은 경우에는 명중이 필요 없고 내가 유지력을 올리고 싶다, 그럴 때 좋은 템이 모래수수 셔츠입니다. 그리고 30제 고강의 갑옷이 어느 템이든 30제 같은 경우에는 고강이 많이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면 좀 특수한 능력치가 생성이 된다고 무방한 게 뭐냐면 방어력도 좀 많이 올라가고 피저, 그 다음 명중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아이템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30제 고강 같은 경우에 매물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그거는 구매를 한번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긴 합니다. 저는 그래서 11강에 갈고리 로브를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하의를 한번 보시게 되면 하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좀 애매하게 좋은 게 없어요. 그냥 피저가 달려있는 모래 수수 청바지가 무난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회피에 관련된 거는 나보다 약한 몬스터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좀 애매합니다. 그래서 30제 연합요원 판금바지가 있다라고 하면 요거를 선택을 하셔도 나쁘지가 않고, 그 다음에 장갑 같은 경우에는 각 직업마다 있는 명중이 달려있는 손보호대를 추천을 하고요. 이거는 속피가 가지고 있는 조금 가장 좋은 피해 중에 하나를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45제 손보호대를 추천드리고, 고강의 30제를 하실 것 같으면 한 8강 이상 정도로 쓰시고 있으신 분들이라고 하면 45제로 넘어가실 필요가 없으십니다. 그 다음 신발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각 직업별로 있는 피해 신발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30제 고강 선택을 하셔도 괜찮으십니다. 그 다음 망토 같은 경우에는 아무거나 해도 돼요. 이거는 그냥 방어력을 가져간다는 개념으로 가시면 되는데, 저는 선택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유격대나 선지자 중에 싼 거 선택을 할 거고요. 그 이유는 뭐냐면 향사수랑 그 다음에 주각 같은 경우에는 사냥을 하다 보면 이 근거리 몬스터들 같은 경우에는 오기 전에 죽이는 경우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제 근거리 피해 저항이 필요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이제 몬스터의 기본적인 많은 거를 차지하는 거는 근거리이기 때문에 근거리를 하셔도 무방하시고, 만약에 근딜이라고 하면 근거리를 하시는 게 좀 좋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허리띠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있기 때문에 30제보다 무게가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45제를 추천을 드리고 각 직업별로 있는 명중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거기다 사냥을 생각을 했을 때는 MP 회복이 달려있는 게 무난하거든요. 근데 지느러미 허리끈 같은 경우에는 수명이 달려있기 때문에 약간의 선호도가 좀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컬렉도 있기 때문에 가격이 좀 나가는 편이고요. 팔찌는 1tier가 미치광이 팔찌입니다. 미치광이 팔찌가 이거는 그냥 추뎀 6으로 계산을 하면 돼요. 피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몬스터한테 추뎀으로 그냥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피해자 무시가 40 수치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실험을 해봤는데 피저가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몬스터는 레벨은 한 53레벨 선에서 지금 여기 있는 53레벨, 54레벨 선에서 테스트를 했었고요. 그래서 미치광이 팔찌가 1tier고요. 나머지 같은 경우에는 침략자 팔찌가 무기 추가 공격력이 추가 피해 2가 달려있기 때문에 훈련병 신봉자 그 다음에 정보원보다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각 직업별 45제 팔찌가 세 번째고요.
그 다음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피저가 달려있는 저주서린 목걸이가 제일 1tier입니다. 1tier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그냥 미치광이 매물이 조금 많이 나오기 때문에 피저 2가 달려있는 미치광이 이렇게 목걸이. 그 다음에 MP 회복을 생각하시면 스위칭이나 필요하시게 되면 돌격대 목걸이까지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귀걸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각 직업의 귀걸이를 우선적으로 하시는 이유가 뭐냐면 그냥 명중보다 원거리 명중이 올라가면 데미지가 늘어나는 스킬이 있어요. 각 직업별로 그런 스킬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각 직업 귀걸이고, 그게 아니라고 하면 무난하게 미치광이 귀걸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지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정보원 반지는 MP 회복, 그리고 속성 반지 요 정도로 보시면 되고, 반지는 쟁이 아니라고 하면 딱히 뭐 크게 선택하실 필요 없으시고 그냥 정보원 반지는 그냥 무난하다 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이제 속성 반지는 필수적으로 57렙 이후 사냥터에서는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수환경으로 고강으로 정말 많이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면 마찬가지로 30제들이 좋고요. 여러분들이 장비를 맞추시는데 꼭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내가 어느 정도 나왔으면 강화를 해야 된다, 침식 해제 주문서를 써야 된다라고 하면 플러스나 풀풀 장비에 쓰시는 걸로 하시고, 나머지는 이제 무리하게 침식 해제를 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Midnight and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You're calling me up at the same time. I'm in the daylight. You're calling to say hi, but your words, they cry. If there's something that you need to say, I know it ain't.